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범행 후 자수를 준비할 때 유의할 점은 무엇인가요? 자수는 형법상 감경 사유가 될 수 있으나 형량 감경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범행 전모를 숨김없이 진술하고 피해 회복을 위한 적극적인 조치를 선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피해 금액을 전액 변상하거나 합의서를 확보하면 법원은 진지한 반성으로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자수 전 경찰의 내사나 수사가 이미 개시됐다면 자수의 법적 효과가 제한될 수 있어 시기 판단이 핵심입니다. 자수 의사를 문서로 명확히 남기고 방문 전 진술 방향과 법률적 위험을 충분히 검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감형을 위해서는 범행 동기, 전과 여부, 사회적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정리해 선처 사유를 강조하고 조사 과정에서 불필요한 진술로 불리한 정황이 드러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자수 시점, 진술 내용, 증거 제출 순서를 전략적으로 조율하면 불필요한 법적 리스크를 줄이고 최대한의 선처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